이거 들어갈 수 있어, 오늘 안에? 깜짝이시네.
너무 깜짝이었나?
C3, 4번에서 입장하시면 됩니다.
책 한번 내보세요. 누가 읽죠? 네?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기 지금 하고 진행하고 있는 거
받는다고 합니다.
마술가?
대표하는 서울국제도서전 2024년도 행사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자전거 2학점 다녀오는 김상욱입니다. 반갑습니다.
분들하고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삼체 드라마 보셨죠? 네, 보신 분? 삼체란 무엇인가? 자세한 내용은 뒤에 김상욱 교수님 하십니다. <laughs> 삼체란 무엇인가 하실 거죠? 이거보다 깊은 뒷이야기는 김상욱 교수님께서 들려주실 겁니다. 네. 쉽게 말해서 더 이상 가까이 오면 부숴버린다. 그게 이제 로슈한계입니다. 드라마와 원작에서 단서들이 있습니다. 하나씩 보겠습니다. 요 부분은 아마 굉장히 많은 물리학자분들이 놀랐던 장면이에요.
아, 여기는 그냥 먹는 건가 보다. 커피네. 그냥 저쪽으로 가자. 가장 좋은 책. 좀 볼게.
돌아보시다 이따 오시면 저기 타로도 봐드리거든요. 네. <laughs> 타로 상담 해드리니까 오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나 이거 읽다가 말았는데.
이거?
응.
나도. 안 읽고 좀 어렵다 해야 되나?
끝까지, 맞아. 끝까지 안 못 읽었어. 어. 근데 좀 얇긴 하다. 근데 많이 뭘 맛.
응. 약간 재질이 방수인가?
느낌이 달라?
아니? 아, 한지본이죠. 10만 원이야.
진짜.
이렇게 진짜 엮어서 만드는
이거 진짜 아니 쓰신 거 아니야, 진짜?
아예.
<laughs> 아니 한 땀 한 땀 이렇게 찍은.
그리고 스바하. 이런 거 집에 놔두면 책 많이 읽지 않을까?
네, 맞아.
300권의 고전?
<laughs> 막
아, 내가
사람 많아서. 내가 사랑은 거기다 있자네. 사랑하지 않는 거 없고 말이야. 근데 이 표지 어디서 많이 봤어.
그래?
응. 찾아낸 삶의 해답.
괜찮다. 읽고서 왜 괜찮은지를 너무 괜찮다.
다시 한 번만 보여주세요. 뭐? 이건 뭐야? 아, 고양이. 난 이거, 나 이거 입고 출근하면
인싸 될 수 있어.
바로 인싸 가능? 알았어. 응.
옛날
뒤에서 파우치 하나요.
에이.
와, 감사합니다.
네, 7,200원이랑요.
축하드립니다.
7,200원.
어머, 꺼드려.